자, 아슬레인 modpack 지금 제가 받은 버전은 인벤에 올라와 있던 modpack 중에 최근에 등록되어 있는 지금 설치하는 modpack은 아슬레인 9.1405 버전입니다. 레디오스님께서 링크 달아주신 자료고요. 9.1405 버그 해결이라고 되어 있는 이 버전인데 아마 계속해서 아슬레인 modpack 업데이트 되면 저도 아마 문제 생기는 모드 제거되면서 최신 모드들 올라오게 되면 업데이트 되는 거 계속해서 조금씩 변경은 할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오늘은 일단 받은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아슬레인 XVM 이거 뭐 바이러스 있는 프로그램이다 뭐다 뭐 이렇게 경고창 뜨는데 무시하시면 됩니다. 실행하고 한국어가 이제 지원이 되죠. 아슬레인도 설명은 안 나오지만 그냥 설치할 때 어떻게 설치될 거다 뭐 이런 간단한 것만 나오고 막상 모드 설정할 때는 한국어 지원 전혀 안 되고 <laughs> 딱 요거 한 줄 들어가죠. 요거 한 줄. 자, 계속해서 다음, 다음, 다음 누르고 나면은 월탱이 깔려있는 폴더 지정해 주시고요. 기본적으로는 C 드라이브의 Games 아래쪽 하위 폴더로 월드 오브 탱크스라는 폴더가 생성이 되죠. 여기다가 다음 누르면 이게 아니구나. KR로 되어 있구나. KR로 지정해 주시면 찾아보기 눌러서 C 드라이브의 게임의 월드 오브 탱크스 슬래시 KR이라고 되어 있죠. 요거 경로 잡아주시고 next 누르면 쭉 나오는데 여기 밑에 아래쪽에 보면 show description이라고 있습니다. Descriptions가 설명, 해석을 하면은 설명이죠, 설명. 설명을 보여줘라. 이렇게 딱 해놓으시고 이미지 preview 창이 뜹니다. 이거 이렇게 내버려 두신 다음에 이제 가이드 설정을 하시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아슬라인 modpack에서 여러가지 이제 기본적인 세팅을 좀 지원을 해줘요. 이건 이제 아슬란이 사용을 하고 있는 기본 세팅. 아래쪽에서는 추천하는 modpack choice 아슬레인 setup. 세 번째 거는 로레타이라는 유저가 사용을 하는 modpack 설정. 네 번째는 hitlog only 버전. 다섯 번째가 custom install. Custom으로 해놓고 이렇게 딱 눌러보면은 요거는 Check for 아슬레인 modpack update in garage. Garage는 차고, 아슬레인 modpack이 업데이트가 되면은 차고에서 팝업 메시지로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다운로드 하실 겁니까? 이런 식으로 알려줍니다. 요거 체크해주고요.
칼라칩은 기본 칼라칩으로 해도 되는데, 이제 색맹이신 분들 위해서 이런 식으로 보라색으로 표시되게끔, 아니면 이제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이런 식으로 표시되게끔 해주는데, 저는 그냥 기본값 쓸 거기 때문에 이건 설정 안 하고, Vehicle counter icon이 이제 전투 패널입니다. 왼쪽, 오른쪽에 아군이랑 적군 패널창 뜨는 건데, 이거는 Wizard 아이콘 팩이 없나? 아니구나, 여기 있구나. 예, 제가 사용하고 있던 건 Wizard죠. 이거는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이건 아슬란이 기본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는 엑스맨 modpack이고, 여기서도 여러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그 밑에는 다양한 버전의 다른 카운터 modpack들이 있고요. 원하시는 거 입맛에 맞춰서 취향 따라서 다른 거 설정을 하셔도 되는데, 일단 저는 요게 깔끔하고 보기가 편해서 어떤 전차, heavy 전차 pick, 구축 전차 pick, medium 전차 pick 색깔로 딱 바로 확인이 가능해서 요걸 계속 쓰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드루이드 팩 많이 썼는데 어느 정도 전차 정보에 좀 익숙해지고 난 이후로부터는 얘네도 이제 빨간색, 초록색, 보라색, 이런 식으로 해주는데, 일단 Wizard도 색깔도 비슷한데 일단 전차 이렇게 그림을 안 봐도 일단 대충 이제 이름만 봐도 전차들이 어떤 전차인지 알 수 있는 수준까지 됐기 때문에, 월탱 처음에 게임 즐길 때는 전차 이름만 보고서 이 전차가 무슨 전차인지 전혀 알 수가 없어서 드루이드 아이콘 팩을 많이 썼는데, 이제는 이게 깔끔해서 이거 쓰고 있습니다. Wizard. 그리고 Overtaken marker OTM, 이거는 이제 전차 정보 위에 뜨는 거, 그걸 말하는 거죠. 이거는 이번에 새로 많이 나왔네. 다양한 버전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익숙한 기존 아슬란 OTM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Strong the Shadow Intensity Behind OTM, 이거는 이제 전차 패널 이제 위에 뜨는 거, 여기에 이제 두꺼운 그림자를 줄 거냐 안 줄 거냐 요 차이. 이미지 창, preview 창 보시면 알 수 있죠. 이거는 그냥 두꺼운 걸로 해놓고, Main text field는 이제 체력바 위쪽에 뜨는 정보 패널인데, 이거는 Vehicle counter icon으로 해놓으면 Wizard, 저는 지금 Wizard로 설정을 해놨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에 이제 빨간색으로 Wizard 패널 창이 뜹니다. 이거 보기 싫으니까 그냥 vehicle name 전차 이름으로 해놓고요. 이것도 여러가지 설정법이 있어요. Rating을 이제 별로 표시를 할 거냐, 4개로 표시를 할 거냐, 전차 정보를 전부 다 호출할 거냐. 그러니까 그냥 기본적으로 이 전차가 몇 판을 탔고 rating 몇이고 승률 몇이냐 이런 거 다 표시를 할 거냐, 아니면 이름만 표시를 할 거냐. 저는 이름만 표시를 하게 하고, clan icon은 꺼버리고요. Player name은 킬까 말까.
이건 Alt키 누르면 나오게끔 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 그냥 꺼놓고, Display tank tier instead of class icon, 이거 아래쪽에 이제 몇 tier인지 로마 숫자로 표기를 할 거냐 안 표기할 거냐, 이것도 대충 보면 아니까 괜히 지저분하지 않게 꺼버리고, Vehicle tier and squad number, 이거는 옆쪽에 패널 정보 쪽에 전차가 몇 tier인지, 그리고 이제 소대를 했는지, 소대를 했다면 어느 쪽 소대에 가입이 되어 있는지 이런 거 알려주는 건데, 이제 squad number 이런 식으로 표기해주는 건데, 이거는 네, 요걸로 쓰고 있던 것 같습니다. 아닌가? 이건가? 이거 같은데, 내 기억이 맞다면 아마 저 요걸로 설정해놓고 쓴 것 같아요. 왼쪽에는 소대 표시, 오른쪽에 tier 표시 이렇게 해놓고 썼던 것 같고, Vehicle name colored by ally enemy는 이거는 초록색은 아군이고 빨간색은 적군으로 표기한다는 거죠. 이거 가끔 켜놓고 가끔 꺼놓고 했던 것 같은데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 이건. 그리고 이거는 hit color, 체력바, 이것도 아군 적군 빨갛게 할지 이거 표시하는 것 같은데, 이거 둘 다 꺼놔도 그냥 다 적군은 빨간색으로 뜨고 아군은 초록색으로 뜬 것 같아요. 이건 둘 다 꺼놔도 켜놔도 꺼놔도 다 똑같은 것 같고, Stock turret marker는 이거는 적전차가 만약에 turret이 stock이면, stock 포탑이면 이제 네모 여기 빨간색으로, 아닌가? 이건가? 아, 이건 rating mark고, 예, 이게 stock이면 X자고 stock이 아니면 X자 표시가 안 뜨고 뭐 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대충 전차 유형 실루엣 보면은 어느 정도 그래도 확인이 가능하고, 딱히 이거 잘 안 보니까 그냥 끄도록 하고, Low HP exclamation marker, 이거는 이제 딸피인 적전차 옆에 이제 느낌표 뜨게 하는 건데 이것도 필요 없으니까 끄고요. Tank name over destroyed, 이거는 어떤 전차가 터졌는지 확인 마커 표시 뜨는 건데, 또 사실 의미는 없는데 그냥 켜놓도록 하겠습니다. Floating marker는 이거 적전차 제압됐거나 했을 때 이렇게 kill 메시지 뜨는 거, 이거 이쁘게 바꿔주는 거죠. 원래는 그냥 elk, 그냥 이렇게 elk 터졌으면 그냥 elk BIS damage만 이렇게 딱 뜨면서 요것만 딱 뜨는데, 여긴 이런 식으로 해골 마크가 추가가 된 거고, 이거는 이제 날개 표시, 두 번째 거는 핵폭탄 폭발 표시. 제가 썼던 거는 어떤 거더라? 이거 같은데? 아군이 터졌을 때는 angel, 적군 터졌을 때는 해골 표시. 이거 썼던 것 같습니다. Rating marker icon은 별로 표시하던 거 아니면 그냥 네모로 표시하는 거. 전 그냥 깔끔하게 네모로. 이것도 사실 별로 의미는 없는데.
해놓고 Other XVM 세팅, 자동 로그인 켜놓고 Intro movie, skip intro movie는 게임 초반에 딱 원래 디폴트 월드오브탱크 켰을 때 궁, 쾅 월드오브탱크 딱 이렇게 뜨는 거, 그거 intro movie 안 뜨게 skip 해주는 거고요. Show server ping at login screen 한 거, 이거는 차고에서 ping 보여주는 건데 이것도 필요 없으니까 끄고, server info 한 거도 끄고, 이거는 show alive players count icon, 이거는 여기 위에 적전차 몇 대 남았고 어떤 전차들이 있는지 몇 대 몇인지 보여주는 건데 이것도 필요 없고, 저는 <clears throat> 이거 모두 아슬레인 modpack입니다. 아슬레인 XVM 월드오브탱크 modpack. 여러가지 mod들을 아슬레인이라는 유저가 모아놓은 거 입맛 따라서 설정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죠. Favorite server 필요 없고, Don't play fire 뭐 이것도 필요 없습니다. 이거 안 쓰고, Panel and window by 아슬라인 이것도 안 써요. XVM 이거 아시아 서버 쓰시는 분들이라면은 이제 어떤 국가에서 접속을 했는지 보여주는 표시를 탭키 눌렀을 때나 게임 초반에 이렇게 보여주는 건데, 로딩할 때 저는 한 서버를 지금 하고 있으니까 이건 필요 없으니까 이건 다 안 쓰고, Battle loading window는 advanced로 게임 초반에 로딩할 때 나올 때 이건 advanced로 해놓고, clan icon은 역시 꺼버립니다. 이거 해놓으면은 괜히 지저분하기만 하고, 탭 눌렀을 때 이것도 advanced. 이건 게임 중에 탭키 눌렀을 때 그 정보창이죠. 여기서도 clan icon 꺼놓고, player panel start mode, 이거는 large PP로 해놓습니다. 게임 처음에 로딩 끝나고 시작됐을 때 양쪽에 전차 패널 창에 어떻게 정보를 표기할 거냐, 아무것도 안 뜨게 할 거냐, 짧게 전차 정보만 뜨게 할 거냐, 이름까지 뜨게 할 거냐, 뭐 그런 거 같고, 이건 medium 1이랑 1이랑 별로 차이는 없는 것 같고, 이건 뭐 가운데 정렬인지 좌측 정렬인지 그건 것 같고, 저는 large PP로 해놓고 있죠. 이렇게 해놓고서 게임 초반에 아군의 전차들 rating은 몇인지, 판수는 몇 판 정도인지, 승률은 어느 정도인지 뭐 이런 거 보여주는 거니까 이건 그냥 large PP로 계속 보고 있습니다. Background transparency는 뒤쪽에 이제 명암 얼마나 짙게 할 거냐, 0%로 해놓으면 이렇게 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 글자만 떠 있게 되고, 15 정도라면 살짝 음영이 살짝 있고, medium은 조금 더, 60이 그냥 디폴트 값이라서 저는 60 디폴트로 해놓고, 여기서도 clan icon은 꺼놓고요.
Enemy spotted marker는 적전차가 spot이 되었을 때, 초록색은 지금 spot이 돼서 보이고 있는 전차, 빨간색은 한 번 spot이 됐지만 지금 보이지 않고 있는 전차, 회색은 한 번도 spot이 되지 않은 전차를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돼요. 적전차가 spot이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을 해보는 거, 어디서 spot이 됐는지, 한 번도 노출이 안 됐는지 이런 거 확인해 주는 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거는 all-seeing eye의 그 eye 표시, 눈 표시 이걸로 해놓고, 추가 옵션에서 hide icon for not spotted vehicles 이렇게 해놓으면은 여기는 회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던 게 한 번도 표시가 안 된 전차는 아예 클래스 아이콘을 없애버려라. 요거 설정을 해놓으면 이제 회색은 그냥 한 번도 spot이 안 된 전차는 그냥 아예 눈이 안 뜨게끔 해놓은 거죠. 이렇게 해놓고, 이거는 소대 몇 소대를 했는지 보여줄 수 있는 거, 아군이랑 적군이 소대를 구성을 했다면 어떤 식으로 소대를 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아이콘이기 때문에 이건 켜놓고, Large panel은 전투 패널 창 보면은 아무것도 안 뜨게 하는 거 첫 번째 칸, 두 번째 칸, 세 번째 칸, 네 번째 칸, 이렇게 슬롯이 4개가 있는데 그 슬롯 중에서 맨 마지막에 가장 넓은 패널을 어떤 식으로 할 거냐, 이거를 advanced panel로 할 거냐, simple panel 간단하게 표시할 거냐, 체력바까지 있게 표시할 거냐, 체력바의 종류는 어떤 식으로 할 거냐, 이거 보여주는 건데, 이걸 실시간 체력바를 넣으면은 프레임이 좀 많이 다운이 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advanced panel 예전부터 쓰고 있던 거 그냥 이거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슬란 모드 인벤에 있습니다. 네. Medium panel 기본값 이것도 그냥 일반 narrow로 해놓은 것 같아요. 제 기억이 맞다면. 일반적으로 게임 이제 진행될 때, 게임 초반도 아니고 후반부 이제 게임 시작해서 진행될 때 상태를 어떻게 표시해 놓을 거냐. 그냥 적전차 패널 wizard icon pack 나오게끔 해놓고 전차 이름만 보이게끔 해놓고, 이건 기본값 narrow로 해놓은 것 같고, XVM minimap이 이제 필요가 없어지긴 했죠. 이제 필요가 없어지긴 했는데 포각이 아마 지금 기본 minimap 지원해주는 거에선 포각은 아마 표시가 안 됐던 것 같아요. 포각은 아마 표시가 안 됐던 것 같으니까 포각만 냅둘까? 아니 그냥 쓸까? 고민된다. 포각만 냅두자. 아니다, 그냥 다 지워버리자. 다 지우고, 이건 해야 되는데.
Minimap 줌 기능이 가끔 방송할 때 필요하지, 제가 할 때는 별로 필요는 없는데, 혼자 할 때는 별로 필요는 없는데, 방송할 때 가끔 줌 크게 해서 위치 보여드릴 때 가끔 쓰니까 그냥 깔까? 그냥 깔자. 이게 뭐더라? 쇼 455m maximum detection range. 이게 최대 spot 시야거리. Yellow가 최대 spot 시야거리. 근데 전 이거 안 쓰죠. Red 이거는 564m, 이거는 draw distance, 렌더링 시야, 최대 렌더링 시야. 이건 켜놓고 두껍게 해주고, dynamic view range가 내 전차가 실시간으로 멈춰서 만약에 쌍안경이 발동되면은 확 커지고, 발동이 안 될 때는 확 줄고, 실시간으로 지금 내 전차가 정확하게 시야값을 나타내주는 게 파란색 라인. 요거 하나 쓰고 나머지는 안 씁니다. 이건 뭐더라? 아무튼 이렇게 하고, 라인은 전차가 바라보는 방향 켜주고요. 아닌가? 볼 필요 없다 이거. 이건 볼 필요 없고, 카메라 라인 이건 있어야 돼요. 이거는 확실하게 잘 보이는 cyan 계열의 색상으로 해놓고 첫 번째 겁니다. 포강만 하니까 minimap에 표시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쓰고 있습니다. 저도 왠지 그럴 것 같아서. 라벨 Show icon for destroyed tank. 이건 적전차랑 아군전차가 만약에 터졌다면은 어디서 터졌는지 그걸 minimap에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유용하죠. 만약에 아군전차가 어디서 터졌는데 적전차가 보이지 않고 있을 때 대충, 우리 아군이 여기서 이쯤에서 터졌으니까 적전차가 대충 어디쯤에 있었겠구나 예상을 할 수 있는 좋은 지표가 될 수도 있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이건 켜주고, HP 서클은 이것도 실시간 체력 패널, 데미지 패널에, 아이콘 패널에 보여주는 것처럼 이것도 프레임을 좀 먹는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안 쓰고, 이거는 player name, 이거는 Alt키를 눌렀을 때가 아니라 그냥 계속 실시간으로 minimap상에 아군이랑 적군 이름을 표기를 해줄 거냐 아닐 거냐, rating까지 표기를 할 거냐, 색상으로 그걸 얘기를 하는 건데, 이거는 기본 값에서는 그냥 이 전차 이름만 보이게끔 해놓겠습니다. 이거 다 끄고 show vehicle name, 네, 전체 이름 다 보이게. Tank name color by rating, 이것도 rating으로 minimap상에서 적군과 아군의 색상을 다르게 하는 건데, 이거 헷갈릴 수도 있고 사실 별로 필요 없습니다. 이거 그냥 끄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필요하신 분들은 키세요. 근데 저는 그냥 눈만 아파서 이거 끄도록 하고요. 헷갈려요. 그리고 Alternative minimap mode, 이거는 이제 minimap에서 Alt키를 눌렀을 때 어떻게 표시를 할 거냐인데, 네, 이걸로 이제 첫 번째 거는 이제 전차 tier를 표기를 해준다는 거고, minimap에 Alt키를 눌렀을 경우에, 두 번째 거는 이제 아랍 숫자로 rating, 그 뭐야, tier, 전차 tier 정보를 아랍 숫자로, 첫 번째 거는 로마 숫자, 두 번째 거는 Arabian 숫자, 세 번째 거는 player name, Alt키 눌렀을 때 전차가 어떤 전차가 장이 타고 있는지 보여주는 거고, 네 번째 거는 rating 색상으로 표기해주는 거, 다섯 번째 거는 rating 점수로 표기해주는 거, 그리고 맨 마지막 게 이제 HP circle 체력 상태 보여주는 건데, 이거 아까 똑같은 설명이랑 같게 역시 또 frame down의 하락의 주범이라고 예전에 어디서 주워들은 게 있어가지고 안 씁니다. 이거는 그냥 이름으로 표기해 줄 수 있게 이렇게 해놓고, minimap zoom size는 크게 big size로 중앙에 센터, 그리고 키는 그냥 Caps Lock 키로 쓰고 있고요. More visible minimap coordinate, 이거는 이제 양쪽 테두리에 색상을 어떻게 할 거냐. 기본 디폴트 값이 살짝 잘 안 보였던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화이트 폰트로 예전부터 어느샌가 쓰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냥 화이트 폰트로 해놓고요. Hit log는 심플하게 할 수도 있고 더 compact하게 할 수도 있고 기본 디폴트 XVM 세팅으로 할 수도 있고, 이건 다른 누군가가 자기 맘대로 수정해 놓은 그런 설정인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5가지의 보기가 있는데 저는 그냥 기본 첫 번째 거가 좀 보기 이뻐서 그냥 이걸로 쓰고 있습니다. Hit log position은 위쪽에 위치를 하게 할 거냐, 아래쪽 중간 왼쪽에 위치하게 할 거냐 있는데, 저는 top 위에다 표기를 하고, Number of line, 이거는 이제 15줄로 해놓으면, 0으로 해놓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걸 0으로 해놓으면 이 밑에 건 다 안 보이고 이 위에만 나옵니다. 맨 위에 거만. 만약에 내가 11발을 맞췄다면은 4500 몇 딜을 했는지, 마지막에는 데미지를 어떻게 넣는, 몇 데미지를 넣는지 그것만 보이고, 어떤 전차들을 때렸었는지에 대한 정보는 전혀 안 나오고 맨 위에 것만 나옵니다. 이걸 5개로 해놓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 5줄까지만 표기되고, 10줄로 해놓으면 이게 10줄까지 늘어나고, 15줄로 해놓으면 쭉 추가로 여기가 15줄까지 나오게 됩니다. 15줄? 근데 나올 일이 없을 거예요. 적전차 15대를 내가 언제 한 번씩 다 때려보겠어. 근데 그냥 15줄로 해놓고, Show HP log 이건 씁니다. 이것도 역시 Alt키를 눌렀을 때 hit log 창에 적전차가 만약에 spot이 되었을 경우에 마지막에 spot했을 때 적전차 체력이 얼마만큼 남아있었는지 표기를 해주는 정보인데, 이건 꽤 유용하게 쓰이니까 이거는 켜주고, Rating scale, 요거 설정 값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rating이 몇이든지 간에 이거 설정 값을 살짝 바꿔줄 수 있는데, 메모장 열어가지고 여기서 어떻게 설정을 하느냐에 따라 굿맨도 슈니컴으로 보이게 할 수 있고, 슈니컴도 굿맨으로 보이게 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이거는 뭐로 하더라? 최근에 쓰고 있던 건 이거 같아요. 오리지널. 예전에는 이거 9컬러 칼라칩 9개로 하는 거 아슬레인이 쓰고 있는 거 이걸로 했던 것 같은데, 최근에는 이제 10칼라 칩 요걸로 또 바꿔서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육감 세팅, display 6 sense icon for 9 seconds. 이거는 육감 아이콘을 9초 동안 표기를 하게 할 거냐 안 할 거냐. 이걸 끄면은 한 번만 잠깐, 잠깐 1초 정도 육감 아이콘이 떴다가 사라지고, 이걸 키게 되면은 9초, 육감이 뜨고서 spot이 빠지기까지 9초가 걸리는데 그 9초 동안 계속 육감 아이콘 표기를 해줄 거냐 안 해줄 거냐를 선택을 하는 건데, 이건 켜주고. 네, 인민타카님 들어가세요. 요거는 제가 예전부터 쓰고 있던 게 어디 있지? 여기 있다. Yellow sign. 요거 쓰고 있습니다. 이것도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쓰시면 될 것 같고, 사운드 알람, 육감 사운드는 이거 쓰고 있죠. 타이머 두 번째 거. 이것도 여러분들 취향에 맞춰서 쓰시면 될 것이고, XVM hangar 세팅은 mastery marker 이거 하나만 켜놨던 것 같은데 이거 나머지 다 꺼버리고, display hangar clock 이거는 12시간으로 이제 시간 표시되는 거죠. 이거는 12시간으로 해놓고, 차고 모드 몇 줄로 표기를 할 거냐, 이거 3줄. 그리고 차고 모드의 요 사이즈는 작게 작은 걸로. 그리고 advanced info, 이거는 이제 tier 값이 몇인지, 승률은 몇 프로인지, 판수는 몇 판인지, 평균 딜량, 내가 내 전차의 평균 딜량은 몇인지, 그리고 서버 인원의 평균 딜량은 몇인지 그거 표시해 주는 거, 전차 정보 모든 거 다 표현할 수 있게 해주고, 그리고 이제 modpack.
자, 이거는 줌 배율입니다. 줌 배율. 카메라 줌 배율이 이제 기본 월탱에서는 2배율, 4배율, 8배율까지밖에 안 되는데 전 30배 줌까지 쓰고 있고, 또 취향 따라서 설정하시면 될 것이고, 줌 아웃 이거는 이제 bird eye view라고 많이들 알고 계신 버전, 그 모드입니다. Bird eye view. Zoom out은 500m 최대한 멀리까지 볼 수 있게 이렇게 해놓고, Scroll sensitivity on arcade mode 이거는 그냥 디폴트로 쓰고 있어요. 정확하게 어떻게 기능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디폴트로 쓰고 있고, default zoom 세팅 이거는 이제 기본 줌 배율 초기화를 쓸 거냐 안 쓸 거냐 그겁니다. 이걸 딱 키면은 다음번에 줌을 했을 때 마지막에 줌했을 그 정보값을 기억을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줌을 풀었다가 다시 한번 sniping 모드에 들어가게 되면 기본 줌 배율에 내가 맞춰놓은